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제가 사용하는 노트북을 소개시켜드리려고 합니다. 이 노트북으로 저번에 올린 영상처럼 오버워치를 플레이하고 영상 편집도 하고 있습니다. 이 노트북은 게이밍으로 출시된 게 아닙니다. 근데 게이밍 노트북이 아니고 오버워치를 원활하게 잘 플레이 못할 거라고 생각하실 텐데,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노트북은 가격도 육십만 원대임에도 불구하고 오버워치를 낮음 설정이 아닌 상태에서 원활하게 플레이할 수 있는 가성비가 정말 좋은 노트북입니다. 바로 레노버의 아이디어패드 삼삼공 에스 십오 에이알알 라데온 파이브 탑재 모델입니다. 우선 겉의 외형부터 사양과 오버워치 플레이 영상까지 소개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는 것처럼 정말 예쁜 화이트 색상의 노트북인데요. 되게 생긴 것도 정말 얄쌍하니 정말 예쁘게 생겼어요. 그래서 겉에 외형 특징을 먼저 설명드리자면, 이렇게 보시면 조금 빛이 비친 유광 같아 보이는데, 이건 제가 기스를 막으려고 일부러 클리어 파일 같은 걸로 붙여놓은 거라서 원래는 무광의 예쁜 화이트입니다. 겉에는 따로 티나게 로고는 없지만 여기 보시면 레노버라고, 오히려 이런 포인트를 더 주는 게, 조그맣게 포인트 주는 게 더 매력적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좌측부터 보시면은 전원 연결부, 그리고 에이치디엠아이, 유에스비 포트, 그리고 유에스비 C, C타입 포트, 그리고 여기 이어폰 단자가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을 보시면 에스디카드 슬롯이랑 또 마찬가지로 유에스비, 어, 포트가 하나 더 있고요. 그리고 도난 방지 잠금 장치를 설치할 수 있는 구멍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뒷면을 보여드리면 이렇게 스피커가 후면에 하나랑 두 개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게 밑에 있어서 소리가 좀 먹힐 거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오히려 소리가 굉장히 빵빵하게 잘 나더라고요. 그래서 게임할 때도 영상 편집할 때도 정말 좋았습니다. 그리고 이쪽 끝에, 끝 라인에 팬이 내부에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환풍구가 이렇게 열을 잘 배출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네, 이제 가장 중요한 사양에 대한 설명을 드릴게요. 이 노트북은 일단 프리도스라서 윈도우를 따로 설치를 해주셔야 되고, 일단 중요한 씨피유 사양이 어떻게 되냐면 에이엠디 라데온 파이브 이천오백 유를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대 삼 점 육 기가헤르츠까지 사용할 수 있고요. 어, 그리고 사 코어 팔 스레드에 좀 굉장히 노트북치고 좋은 씨피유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마찬가지로 게임할 때 중요한 그래픽카드를 알, 알, 말씀드리면은 일단 그래픽카드가 내장 그래픽이랑 또 외장 그래픽 이렇게 두 개가 같이 돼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라데온 베가 그래픽이라고 여기는 되어 있는데, 베가 그래픽은 내장 그래픽이고요. 그래서 일반 사무용이나 사양을 많이 타지 않는 프로그램을 돌릴 때 내장 그래픽으로 돌리고 있고, 그리고 외장 그래픽이 좀 좋은데 라데온 오사공 오백사십 디디알 파이브 이 기가 램을 갖고 있는 이런 좋은 외장 그래픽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양을 말로 설명해 드리는 것보다 이따가 뒤에서 오버워치 플레이 영상으로 직접 렉이 없이 정말 잘 돌아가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메모리를 보면은 디디알 포 사 기가 램이 일단 하나가 들어가 있어요. 근데 이 노트북이 또, 어, 개인적으로 업그레이드 하기 정말 편해서 이십 기가까지 늘릴 수가 있습니다. 메모리 카드를 구입을 하면. 그래서 저는 팔 기가를 좀 더 추가해서 십이 기가로 지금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따가 오버워치 영상에는 사 기가 기본 사양으로 돌렸을 때 그때 영상을 보여드릴 거라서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음, 그리고 저장 장치를 보시면 엠 닷 투 에스에스디 백이십팔 기가가 들어가 있어요. 근데 엔브이엠이 엠 닷 투여서 좀 더 여기서 메리트가 큰 것 같아요. 그래서 부팅 속도도 굉장히 빠르고, 어, 배터리는 최대 일곱 시간 간다고 나와 있는데 제가 끝까지는 테스트 해보지 않아서 잘 모르겠고, 무게가 일 점 칠 킬로그램가 나와 있는데 얘가 그거보다 좀 더 무거워요. 보통 한 일 점 팔 킬로그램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오버워치를 플레이 시켜 보았습니다. 보시면은 설정에 가시면은 그래픽 설정을 낮음으로 두지 않았어요. 여기 최상이라고 되어 있는데 최상에 해놓고 제가 조금 손을 보긴 봤습니다. 그래도 보시면은 낮음 설정은 거의 없고 다 매우 높음, 뭐 높음, 제가 개인적으로 원하는, 딱 원하는 설정으로 피씨방에서도 이렇게 해놓고 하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이 노트북으로 오버워치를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면 이렇게 설정해 주시면 정말 아무런 렉 없이 잘 플레이 하실 수 있을 겁니다. 네, 이렇게 게임이 시작이 됐는데요. 정말 보시는 것처럼 깔끔하게 잘 나오죠? 그래서 게임 플레이를 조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정말 아무런 렉 없이 지금 보시면은 잘 작아서 안 보이시겠지만 육십에서 칠십 프레임 정도를 기본으로 뽑아주고 있습니다. 이게 촬영하는 게 핸드폰을 찍는 거라 약간 끊겨 보일 수도 있는데 프레임 드랍은 전혀 없고요.
지금은 적팀이 보이지 않아서 프레임이 잘 나와 보일 수도 있으니까 이따 다 나와서 여섯 명 모두가 플레이할 때도 렉 없이 잘 돌아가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게임용이랑 그리고 유, 유튜브 업로드용으로 사용하고 있는 레노버 아이디어패드 삼삼공 에스를 리뷰를 마치겠고요. 저는 어, 전에 올린 오버워치 영상처럼 계속 이 노트북으로 오버워치를 플레이하면서 재미있는 컨텐츠랑 또 경쟁전 컨텐츠도 올리면서 앞으로 계속 영상 업로드를 할 예정이니까 재밌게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다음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